네, JIBS와 제주도 문화정보 점자 도서관이 공동으로 함께합니다. 공동기획 마음으로 쓰는 시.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브라유 점자 완성 200주년 특별기획 시각장애 공감 프로젝트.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발전기금을 지원받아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강재원 씨가 네, 비가 오면 나가놀아요 라는 시를 네, 우리와 함께 좀 감상하는 시간도 가져봤는데 오늘 이 시간 벌써 또 궁금합니다. 자, 오늘도 시쓰기를 도와주시는 현택훈 시인과 시인을 꿈꾸는 우리 강재원 씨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우리 강재원 씨 잘 지냈어요? 한 주?
네.
아, 조금 마이크 여기 조금 더 가까이 앉을까요? 네, 마이크가 조금 멀어져 있어서 네네. 목소리가 잘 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JIBS 스페셜 너튜브 보는 라디오를 통해서도 여러분 함께 만날 수 있고요. 우리 지난주 첫 시간 방송 나가고 나서 우리 현택훈 씨는 혹시 뭐 얘기 들은 건 없는지 일주일 동안은 어떻게 좀 지냈을까요?
아, 네. 지난 시간에 마음으로 쓰는 시 첫 방송이었는데 다시 보기로 방송을 다시 봤더니 저만 긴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옆에 앉아 계신 강재원 님도 차분하게 말씀하시고 또 김민경 아나운서님도 잘 이끌어 주시는데 아, 저만 잘하면 되겠구나, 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 아우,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자, 지난 시간에, 그죠? 처음으로 방송 나가고 나서 많은 또 관심을 받았고, 저도 주변에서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우리 또 강재원, 우리 또 작가 꿈나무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물어보던데, 어때요? 혹시 주변에서 첫 방송 나가고 나서 어떻게 보냈는지, 네, 뭐 누가 얘기하는 사람은 없었는지 궁금한데요. 네.
안마 수련회에서 같이 수업 받는 분들이 혹시 그걸 틀어봐 줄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안마 수련 같이 받는 분들이 네네.
네.
또 소식을 듣고 그래서 좀 방송도 좀 보여드렸어요? 전해드렸어요?
처음엔 잘 안 됐는데 유튜브로도 볼 수 있다고 해서 유튜브에 마음으로 읽는 시로 써서 쳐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아, 진짜요? 저희가 링크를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우리 고 작가님. 네. 그래서 주변에도 많이 좀 알려주시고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네, 어떤 시를 갖고 왔을까요? 오늘은?
네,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요.
네.
예, 강재원님 읽어주실 건데 그 전에 강재원님의 시에 대한 얘기를 나누면서 그 시를 쓰면 그 작품에 대해서 논의도 해보고 또 시를 이렇게 갖고 오고 있는데요.
네. 네.
지난주에 제가 감각에 대해서 이렇게 좀 얘기를 해봤는데 그래서 비를 온몸으로 맞는 이야기를 시를 썼다면 오늘은 그래서 바람에 대해서 한번 시를 써보세요. 이렇게 해서 했더니 역시나 감각적인 시를 써왔더라고요.
아, 네, 네.
그 제목이 바람들만의 규칙입니다.
오, 바람들만의 규칙.
예.
네, 오, 좀 궁금해집니다. 네, 자, 우리 네, 강재원 씨, 우리 바람들만의 규칙이란 제목으로 그죠?
네.
네, 시를 준비했다고 들었는데 요즘에 우리 바람이 또 많이 불고 있어요, 제주에, 그죠? 네, 이 바람은 어떤 걸 얘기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함께 들어볼게요. 준비됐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여러분도 함께 감상해 주세요.
제목 바람들만의 규칙 강재원. 바람이 된다면 어떤 느낌일까? 바람은 자유롭다. 자유로운 바람. 하지만 우리가 모르는 바람들만의 규칙이 있는 게 아닐까? 땀을 닦아주고 구름을 움직이고 구름의 모양을 바꾸고 민들레의 씨를 퍼뜨리고 모두 바람이 하는 일이다. 우리가 모르는 바람들만의 규칙이 있는 게 아닐까?
아, 네. 아, <laughs> 진짜 바람들만의 규칙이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안 해본 것 같은데 역시 너무 감각적인 오늘 또 시를 표현해 준 것 같아요.
네.
자, 현택훈 시인은 이 시를 어떻게 읽으셨을까요?
네, 오늘도 이렇게 직접 쓰는 그 창작 노트를, 습작 노트를 갖고 왔는데 그 전에 이렇게 한 권 다 쓴 노트를 본 적이 있는데 그 노트에 있는 시들도 대체로 함께 하려는 의지가 있더라고요.
네.
이게 혼자만 있으려고 하지 않고 같이 하려는.
네, 네.
그래서 제가 잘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서로 힘을 합치려는 그런 마음 같은데요. 우리가 장애가 있든 없든 우리는 모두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함께 사는 연대가 필요한데 이 시에서도 그러한 의지가 나타나서 저번 시처럼 좋은데요. 또 첫 부분에 이렇게 시작해요. 바람이 된다면 어떤 느낌일까?
네.
이 말이 굉장히 시적인 말이에요. 그래서 시에서는 보통 내 마음을 비춰서 거기에 투영해서 하기 마련인데 바로 그걸 내가 그 대상이 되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예, 그렇게 고민하는 모습이 좋고요. 그 결과 내가 만약에 바람이라면 바람들만의 규칙이 있는 건 아닐까 이렇게 상상하고 있어서 그 상상을 하게 하는 그 감각이 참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바람들만의 규칙. 우리 또 강재원 씨의 목소리로 함께 또 낭송도 해드렸는데 너무 또 빠르게 지나가서 지금 또 같이 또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제가 이 부분을 또 나중에 제 인별그램이라든지 또 저희 홈페이지에 올려놓을 테니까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이 첫 문장 바람이 된다면 어떤 느낌일까? 바람은 자유롭다, 자유로운 바람. 하지만 우리가 모르는 바람들만의 규칙이 있는 게 아닐까? 땀을 닦아주고 구름을 움직이고 구름의 모양을 바꾸고 민들레 씨를 퍼뜨리고 모두 바람이 하는 일이다. 우리가 모르는 바람들만의 규칙이 있는 게 아닐까? <laughs> 네, 요런 시입니다. 어때요? 우리 강재원 씨는 이 시를 어떻게 해서 쓰게 됐을까요?
시를 쓰는데 엄마한테 주제를 달라고 했는데 바람에 대해서 시를 써보는 게 써보라고 하셨거든요.
네.
그런데 바람이라는 시를 몇 번 쓴 적이 있긴 한데 보통 바람은 어디든지 갈 수 있고 자유롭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그런지 궁금해서요.
네. 네.
솔직히 바람이 하는 일이 많잖아요. 아까 시에서처럼 식물의 씨를 퍼뜨리기도 하고 구름을 이동하거나 모양도 바꾸고 어쨌든 동화적으로 보면 바람들도 규칙적으로 사는 게 아닐까 해서요.
네. 음.
비행기나 배가 이동할 수 있는 길이 있듯이 바람도 혹시 바람이 늘 이동 경로가 있고 갈 수 없는 곳도 있지 않을까 하고요.
음. 아. <laughs> 그래도 상상의 나래를 펼쳐봤습니다. 그죠? 이 바람이 우리에게 또 그죠? 에너지도 주고 그러고 보면 비행기나 그죠? 배도 그 큰 물체들을 움직이게 할 수도 있는 바람이기 때문에 네, 여러 가지 좀 우리의 상상력을 좀 자극하는 시였던 것 같아요. 우리 현택훈 시인께서도 아까 상상이라는 말을 언급하셨어요. 이 시에서 상상은 어떻게 조금 네, 나타난 것 같아요?
예, 아까 금방 강재원 님의 말씀 중에서도 그 되게 굉장히 시적인 말이 하나 나왔는데 바람의 길이라고 했거든요.
네. 바람의 길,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 바람의 길을 설명하려고 할 때 동원한 것이 비행기의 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람의 길 하면 언뜻 안 떠오르지만 상상이 안 되는데 비행기의 길 하면 아, 그런 길이 있으니까 바람의 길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것이 바로 시에서 말한 상상인데요.
네. 음.
우리가 보통 상상이라고 하면 굉장히 기상천외하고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일을 보여주는 것이 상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다기보다는 상상의 또 그 말 뜻이 코끼리를 떠올리게 하다 그거더라고요.
네.
그래서 내가 본 적 없는 것을 감각으로 언어로 느끼게 할 수 있는 것이 상상이니까 그렇게 바람을 상상하게 해주는 거라서 예, 좋습니다.
바람을 상상하게 해주는 그런 시. 네. 자, 오늘 함께 감상을 해봤고요. 듣고 보니까, 그죠? 우리가 뭔가 이렇게 좀 시를 한 편 쓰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좀 어렵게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느끼는 그런 감각이나 그런 상상, 이런 것들을 좀 말로 연결 짓는다면, 아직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는, 네, 우리도 함께 좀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도 좀, 네, 용기가 생기네요. 자, 지난주에는 비였고 이번 주는 바람이고 다음 주는 또 어떤 소재로 또 저 시를 창작해 오실지 궁금해집니다. 혹시 다음 주 시가 이미 좀 준비된 걸까요? 아니면 생각하고 계신 게 있을까요?
네네. <clears throat> 그 전에도 보통 보면 저희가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연락을 하는데요.
네.
그 전에 쓴 시도 있고 하지만 또 아까 얘기했지만 바람에 대한 것도 그 전에 소재로 써본 적도 있다고 했는데 사실 소재는 같아도 또 달라지는 게 재밌는 게 흥미로운 게 시거든요.
네. 네.
다양하게 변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계속 계속 그런데 또 가능하면 그 주에 예, 가장 따끈따끈한 시로 한번 강재원님과 얘기 나눠서 가져와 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좀 기대를 해볼게요. 우리 5921 하나님께서 사진을 찍어 보내주셨는데 저도 하늘이 예뻐서 와, 하늘이 파도 같아요. 네, 너무나 예쁘네요. 하늘이 예뻐서 한번 찍어봤는데요. 날씨는 덥지만요. 어쩜 이렇게 시를 잘 지었는지 말도 너무 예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강재원 씨. 그죠? 표현을 너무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네요. 바람이 갈 수 없는 곳이 없다고 생각하고 바람은 자유롭다고 생각했었는데 제 고정관념이라는 걸 깨닫네요. 멋진 생각입니다. 4014님도. 네, 참 우리와 또 다른 또 관점을 전해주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자, 우리 강재원 씨는 또 시각장애인이면서 어릴 때 아픔으로 인해서 그죠? 장애를 겪게 되었지만 계속해서 시를 쓰고 싶은 또 작가 지망생으로 마음으로 시를 쓰고 있어요, 여러분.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어때요, 우리 강재원님? 이 코너 제목이 마음으로 쓰는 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정말 마음으로 늘 이 시를 저도 느끼는 바가 큰 것 같습니다. 매주 화요일 이렇게 강재원 씨만의 시를 한 편씩 여러분과 함께 감상을 하고 있는데요. 방송을 듣는 분들도 시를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용기 내서 여러분도 혹시 도전해 주신다면 우리 또 현택훈 시인이 감상평도 <laughs> 네, 남겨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자, 오늘 방송이 벌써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인데 우리 강재원 씨 오늘 방송 함께 해보니까 어때요? 네.
네, 오늘도 정말 즐겁고 아까쯤에 댓글 달아주신 분 칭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앞으로 더 또 열심히 좋은 시 써야겠다는 생각도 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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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까쯤에 사진을 찍었다고 했는데 저도 가끔씩 하늘 봤을 때 구름이 너무 예쁘면 찍을 때가 있어요.
네. 네. 그런 게 또 느껴지는군요.
네.
네, 맞아요. 네, 좋은 사진 또 그런 걸 또 찍으면서 또 마음으로 또 느끼고 또 시로 또 표현도 되고 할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다음 주 기대할게요. 또 어떤 시가 탄생할지. 어땠나요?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 우리 현택훈 시인님은.
예. 두 번째가 더 긴장이 덜 해야 되는데 <laughs> 더한 것 같아서 이상한데요.
더 긴장됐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laughs> 예.
네.
아까 그 사진 구름 하늘 사진을 보내준 사진을 봤더니 신기한 게 강재원님도 금방 그 말씀을 했는데 저도 구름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네.
구름이 조금 조금씩 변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러한 구름 사진을 보는 거, 사진 찍고 보는 걸 좋아하는데 어쩌면 그것들이 다 시적인 순간인 것 같아요. 예, 방송 듣는 분들도 혹시 바로바로 생각나시면 메모해서 올려주시면 같이 여기 이 시간에 예, 마음으로 쓰는 시에서 같이 시에 대한 얘기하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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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우리 강재원 씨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 마음도 짤막하게라도 보내주시면 그게 또 짧은 시도 있고, 그죠? 네, 동시도 좋고 함께 마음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5921님의 사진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니까 와, 뭔가 이렇게 진짜 바람의 길이 구름 따라 열려있는 듯한 느낌도 들고 그렇지 않나요?
네.
네, 너무 멋지네요. 다시 한번 사진 보니까. 네, 여러분 조금만 주변을 돌이켜보면 지금 날씨가 너무 무덥고 힘든 일상이지만 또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네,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도 두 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함께할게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매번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도 함께해 주세요. 자, 브라유 점자 완성 200주년 특별기획 시각장애 공감 프로젝트 마음으로 쓰는 시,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됐습니다. 다음 시간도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